제피레스 합시다. 얘도 거의 리노랑 운영 똑같아. 어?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아, 근데 이길 애가 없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그 틈 만났어. 아, 에반데. 소환마 그리고 저버리는 거 너무. 이런 애 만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에바만데. 그러니까 소환마 팔기 싫은데 어쩔 수 없어요. 민초에 피조물 사고 잠글 수가 있는 상점이 아니어가지고. 야, 미친, 미친놈인가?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아이고, 아, 고은재님 삼천 원, 아, 감사합니다. 고은재님 삼천 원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 햄버거 먹을 수 있겠다. 이렇게 사놓고 <clears throat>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네, 그냥 다 먹어. 가리지 않는 편이라. 제발. 여기 한 번만. 아씨. 이미 진 거. 아니. 아니. 아, 이거 피조물이 여기 쳐준 순간 할만했던 건데. 열받네. 롯데리아는 모짜렐라 인더버거가 맛있어가지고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좋구요. <clears throat> 민초 사먹고 넘어가죠. 딱 어느 정도 밸런스 맞죠? 이 정도면. 이득 안 먹었네. 제발. 지면 안 된다. 다행이네. 아, 잘 싸웠네.
림고수 감튀값에 보태야지.
아이고, 아, 존호잉님, 아, 감사합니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고맙습니다. 햄버거 플러스 감치, 개꿀. 근데 이거 마나커브상 둘 다 사고 넘어가야겠지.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난 애초에 반사로 할 생각이 없는데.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거의 난 비송곤이 올인할 생각이어가지고 지금 음, 반사 안 사는 게 나은 것 같아. 아, 미쳤나봐. 아니, 어쩔 수 없어. 마나커브가 너무 쓰레기인걸. 토큰 하나는 뽑았어야 됐는데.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그란.
오늘도 림아저씨한테 만원 줬다. 구천원 뺏어야지.
개맞네. 아, 코난범이님 천원 감사합니다. 돌려줘요.
분위기 좋은데?
내 돈! 감사합니다. 아, 이제 미쳤나봐. 최대한 세게 맞는 걸로 계속 가네. 저거 자른 건 좋긴 하다.
돌려줘야지.
아, <laughs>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코난범이님, 만원. 통해서 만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애호가는 사야 될 것 같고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뭔가 막 나오네.
그건 내가 가져가지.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하! 팔씨름 한번 해보겠어?
괜찮고! 괜찮고! 그리고 은근히 확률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잘 나오네, 생각보다. 뭐가 서순인데. 네, 하는 입장에서 잘 안 보여, 이거 서순. 그니까 님들은 그냥 님들이랑 저랑 생각하는 게 달라요. 그니까 막상 하면은 이게 안 보이는 서순이 되게 많아가지고. 나는 이제 길을 보고 님들은 당장 보고 있는 그 기물 뭘 사고 팔고 그런 걸 봐가지고 엄청 달라. 그 온도 차이가 좀 있어. 아, 아깝네. 여기서 재창고 떴으면은 대박이었는데. 레벨업 뛸까요? 그냥? 뛰어야 될 것 같은데.
날 청소해버리겠어.
어쩔 수 없어. 이게 up 안 뛰면은, 지금 up 안 뛰면 안 돼서.
어허, 반반 나오네. 반반도로 나오네. 아씨. 이미, 이미 망한 거 아닌가? 제발. 교환비. 교환비! 아, 그거 나쁘지 않아. 교환비, 교환비, 교환비. 나쁘지 않아? 오케이. 이겼고. 잘 싸웠네요. 네. 아니요, 우리 방에서 서순 드립은 되게 중요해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우리 방에서 서순 드립은 그렇지 않아. 되게 엄숙한 방이어가지고 너무 돈 아깝다. 해적이 단 한 장도 음, 나오긴 했네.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날 청소해버리겠어. 표정 연습할 시간이군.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얘가 어쨌든 세지니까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잘 싸웠는데 꽤? 얘까지 잡으면 진짜 좋았는데. 된거 같아. 어? 근데 할만한 거 아닌가? 히드라 공격 못했음. 어? 아, 아깝다. 아깝네. 여기서 두 명 죽고 클론! 두 명 죽고 클론! 는 꿈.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오무다. 아, 너무 세 보이는데? 피지컬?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피지컬이 필요한 순간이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잘 나온다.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아씨, 마우스 클릭질이 왜 이렇게 잘 안 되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해적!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해적! 왜 안 나와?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야, 아니! 나 해적 거린 거 없잖아. 아, 에반데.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아, 시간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안 나왔네. 아니 그리고 이거 둔 거 손해였어. 어, 다행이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너무 이상한데? 야 너무 이상한데? 제발. 어 저거 엘리자 잡은 거 다행이다. 야 이상해 이상해. 너무 이상. 어 아, 앞으로 리븐을 일단 잘랐고 다행이고. 이게 파밍을 해버리네. 아, 볼게요. 어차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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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파밍도 하고 맥스나 데미지도 맞아주고 그냥 지랄 났네. 아, 개쩔었다. 좋아요. 클론 한번, 클론 한번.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니 해적 왜 안 나옴? 아니 뒤졌다 깨어나도 안 나올 건가? 좀 안 나와 해적이. 원래 사대 창고면은 돌아가는 게 정상인데
날 청소해버리겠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해적 말고는 안 사고 있잖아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좋아요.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민초도 은근히 쏠쏠. 아
황금 하수인이군요. 여기 보상입니다. 필요하겠어요.
씨.
그건 내가 가져가지.
저거 황금인지 몰랐어. 실수했네.
하하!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표정 연습할 시간이군.
하! 발씨름 한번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황금 하수인이군요. 여기 보상입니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아 하나 못 샀는데 진짜 없지.
계속 가시죠.
아 브란 지금 나오네.
정신을 이끌 수 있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안 사요, 이런 거. 사 대 창고라서 해적만 사도 돈이 빠듯해가지고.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존나 긴가 보다, 근데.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필 되겠는데, 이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어, 나 못 봤어.
청소해버리겠어.
뭔가 천독이 나왔던 것 같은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하하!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더 커다란 배가 필요하겠어요.
운명과 행운.
날 청소해버리겠어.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한번 해보겠어?
아, 아깝다. 이거까지 냈어야 됐네. 뭐 할 만큼 했으니까. 어차피 백 퍼센트니까 제적 한 번 더 하죠. 시간 개만이죠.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근데 이거 지금 사는 게 맞을까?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육 렙 찍었으니까 괜찮겠지?
날 청소해버리겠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보세요.
저장 연습할 시간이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게 돈 벌 수도 있어가지고 얘는 사는 게 맞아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어, 왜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애 팔 것 같아서 불안하지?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나 불안함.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게 돈이 빠듯해가지고 이런 거 사면서 가야 돼요.
그건 내가 가져가지.
더 커다란 배가 필요하겠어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벌써 끊긴다고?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진짜 많이 내긴 했나 보다 내가 해적을. 그죠?
그건 내가 가져가지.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더 커.
벌써 뛰어넘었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아 뭐
복수해다오.
사창코 기준 오 레벨에서 오 레벨에서 돌리면은 안 끊기고요. 육 렙에서 돌리면은 이것저것 대충 조금 사면서 가면 가도 안 끊겨. 아 좋아요. 진짜 오랜만에 한다 해적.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리븐데어 나오면 좋을 것 같아. 이게 불안을 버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이거는 서야 되고 이미 스탯적으로는 다 끝나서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 다섯 마리 서야 되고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는 늘고 있군요.
구울을 넣거나 리븐데어를 넣거나 그런 식으로 갑시다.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드디어 나왔네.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대창고 버려야 되는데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대충 사고 버리자. 돈 좀 벌다가 물도 한 건 만들 수 있겠다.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리븐을 넣을까 차라리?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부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리븐데어를 넣어볼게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이거거든.
복수해다오.
아! 오질나게 끼었나 보네. 응, 안 돼? 국밥 공격력 한 백오십은 맞췄어야지. 백오십 됐으면은 내가 질 수도 있었는데. 국밥 사십이 공으로는 안 되지.